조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7월 5일 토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더운 날씨로 금요경주가 진행이 됐는데 수고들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배당은 뭐 늘 그렇듯이 잘 나왔는데 부족했죠. 부족한 부분은 일요 부산교차 경주에서 꼭 채워드리도록 하겠고, 특이사항들은 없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인코스가 무조건 유리해서 1번, 2번, 1번, 3번 뭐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그렇지는 않았고요. 선행, 선임 마필들이 유리하고 인코스가 약간 유리한 정도였습니다. 거의 정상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 구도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점검해야 될 사항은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서울경마는 특별한 사항들은 없습니다. 주로 함수율은 그대로고요. 3% 건조인데 이게 또 정상으로 진행이 될지 또 앞에 가는 말들에게 유리할지 뭐 최근 실전 흐름을 보면은 거의 정상적인 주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로가 어떻다라고 신경 쓰지 마시고 공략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정상 주로고 그 주로 이름에 맞게 들어오는 말들이 경주 경기를 풀이해서 그 흐름에 맞게 공략하는 것이 낫다. 정상적인 흐름으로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십니다. 자, 우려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은 뭐냐면요. 이제 서울 경마가 이제 마방이 이제 54개조, 실제는 54개조가 아닌데 54조까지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산 경마만도 못하죠. 출전 수를 못 맞추죠. 그러니까는 월초 경주만 되면 어때요? 8두, 8두, 9두, 9두. 예. 많은 분들이 좀 불만을 토로하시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경주들이 이제 배당이라도 좀 나오면 다행인데 또 저배당으로 진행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월초 경주라는 점을 감안하시고 중후반부 경주가 배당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감안했을 때 그래도 배당이 좀 나오는 초반부 경주에 그리고 중반부 경주에 좀 더 힘을 실어서 공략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조금 승부 타이밍을 일찍 좀 잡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7월 5일 토요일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의 1경주는 2세 시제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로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죠. 2세마 경주는 뭐 정말 이 말이 될 것 같은 배당 복병이어도 승부를 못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부산 경마를 오늘 진행되던 부산 경마를 보여드릴게요. 1경주 보시면은 예, 제가 킹스킹 닥터 센텀 주력이거든요. 킬 310 주력인데 슈퍼 에어로라는 종합 백판이 들어와서 쌍복식 600배가 터졌습니다. 600배. 근데 이 슈퍼 에어로라는 말이 괜찮게 봤어요. 저도 주행검사를. 그리고 주행검사 때 괜찮게 봤던 뭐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훈련을 그냥 걸어만 다니더라고요. 가볍게. 그러니까 훈련 때 숨긴 게 아니라 신마 경주의 어려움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 말별로, 마방별로 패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적당한 강도로 조절해야 되는 말들도 있고요. 또 세게 훈련을 진행해야 되는 말들도 있고요. 또 그냥 가볍게 가볍게만 훈련을 진행해도 자기 걸음은 뛰는 말이 있고요. 그러니까는 이런 말들이 모두 다 신마들이기 때문에 어떤 훈련이 최적인지 모르잖아요. 아무도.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훈련도 그렇고요. 그리고 2세 신마 경주는 항상 그렇듯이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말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2세 신마 경주는. 1경주가 일단 2세 신의 마필들 간의 접전구도로 진행이 되는데 전체 마필들이 모두 다 신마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원평 스킷 왜 인기를 얻겠어요? 주행검사를 잘 뛰었기 때문이죠. 플러터도 마찬가지고 스톰 트루퍼도 마찬가지고 레베랑스도 마찬가지고 다 어떤 말들이에요? 주행검사를 잘 뛴 말들. 네. 또 실전에서 어떤 한두의 말이 훅 변해갖고 막 이런 말이 막 뛰쳐 들어와도 되는 경주예요. 네. 어쨌든 좁혀나가면 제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4번 스톰 트루퍼입니다. 주행검사 때도 그렇고요. 주행 연습 때도 그렇고요. 따라가는 전개를 잘 소화를 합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죠. 왜냐하면은 신마들은 모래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따라가는 전개도 소화할 수 있고 발주기 이점도 있고 초반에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는 마이야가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데뷔전부터 입상 가능성이 높지만은 배팅 강도를 올릴 수 있는 경주는 아니다. 4번 스톰트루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1경주는 제주마 6등급 900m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7번 강한 댄서는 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인기 1위죠. 데뷔전도 입상, 이전째도 입상, 기본 걸음 좋은 말이고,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4번 천상의 별이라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주행검사 모습을 보면 좀 부족해요. 왜냐하면 초반 순발력도 좀 부족하고 직선주로에서도 많이 추진하거든요. 그런데 덩치가 310kg이 넘어가요. 그런 말임에도 불구하고 주행 자세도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주행검사를 뛰기 전에 훈련을 제대로 진행하지 않고 주행검사를 뛰고 훈련을 진행하면서 급격하게 변하는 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4번 천상의 별도 자질도 괜찮은 말이고 덩치도 좋은 말이기 때문에 확확 변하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그래서 데뷔전부터 주목을 해야 된다. 4번 천상의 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국산 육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예, 서울 경마의 첫 번째 승부처로 좀 일찍 가져갑니다. 고배당 마권을 노립니다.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종합치에 점 하나도 없어요.
자, 일단 이번 경주 이 직전 입상을 했던 3번 파인핑크 기억나세요, 여러분? 공백 후 출전인데도 된다라고 추천해드렸고 현장에서 바람 정말 많이 불면서 최저배당 마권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스타트 느리고 쭉 선두권으로 밀고 올라간 이후에 끈기를 보였단 말이고, 8번 폭스트롯, 9번 관악산 조이. 8번 폭스트롯은 8점 빵빵, 관악산 조이는 스피드만 좋은 말, 뭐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습니다. 어쨌든 인기 마필들은 별다른 능력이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그럼 어떤 말이냐면은 4번 남촌 서브라는 말입니다. 네, 조합지에 점 하나도 없죠. 일단 직전 경주까지 6전의 전적을 뛰었습니다. 그런데 맨날 꼴등만 하다가 최근에 변화를 보여요. 2회전 경주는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큰 마신 차이지만 오착을 했고, 직전에는 경주거리를 더 늘렸어요. 1300 경주거리에서 9번 게이트에서 중후미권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도 끈기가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두 번의 경주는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변화를 보인 겁니다. 말이 410km가 조금 넘는 암말이에요. 그러니까 훈련을 강하게 못하고 짧고 강한 패턴으로 훈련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체중도 늘리고, 죄송합니다. 걸음도 늘리는데 중점을 뒀는데 빠른 말이 많지 않은 구도이기 때문에 아마도 선입권으로 최적의 전개를 펼칠 겁니다. 그러면 직전에도 변화를 보였고 이번에도 더 많은 변화를 보일 거고, 그리고 상대 마필들이 워낙에 능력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4번 남촌 서브가 선입으로 편하게만 경주를 진행하면 앞에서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번 남촌 서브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이번 경주도 저는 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인기 마필들이 별다른 능력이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거국명령은 2회전에 입상을 했지만은 직전에는 또 인기를 얻고 입상에 실패했고요. 신발진도 16번 뛰어서 한 번 들어온 말입니다. 그리고 5번 1급 질주 25번 뛰어서 4번 들어온 말. 그리고 6번 용트림, 최근 경주들 항상 인기를 얻는데 최선 다하고 그 정도. 뭐 이런 말들도 마찬가지고요. 결국은 인기를 얻는 말이나 그렇지 않은 말이나 능력 차이는 비슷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외곽에 있는 9번 영웅 본색입니다. 주윤발 주연의 영화죠. 자, 일단은 스피드가 좋은 말이에요. 그리고 이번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가운데 5번 1급 질주를 제외하면은 초반 스피드가 제일 빨라요. 그러면 맘먹으면 선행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선행이 아니더라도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선두 외곽 전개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원래 이 말이 7번째에서 2번 들어왔는데 데뷔전 2전째인 경주거든요. 그만큼 하위군 시절에는 데뷔전부터 입상을 했고 2전째인 경주 바로 우승을 할 정도로 기본 걸음이 좋았단 말입니다. 최근에 못 뛰고 있을 뿐이지. 그런데 이번 경주는 느린 경주를 만나서 앞선에서 빨리 타이밍을 잡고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9번 영웅본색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고배당 마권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서울 3경주는 국산 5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1번 천공의 섬은 직전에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나와서도 인기를 얻었던 말입니다. 왜? 원래 기본 걸음이 있었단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 전개를 펼쳤는데 체중이 많이 증가해서 종반 걸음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뭐 훈련을 굉장히 오랜 시간 길게 했고 발주기 이점이 있고 정상적인 출주 주기에 돌아왔기 때문에 직전보다는 낫겠죠. 3번 투아레그 라인은 이제 직전에 배당을 터뜨리고 입상을 했는데 인기마가 돼버렸죠. 그리고 직전에 이 말이 쌍복식 한 400배 터뜨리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급작스럽게 인기마예요. 인정이 안 되는 거죠. 6번 대원용마는 순발력이 있는 말, 이런 말들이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를 합니다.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은 4번 PNS5입니다. 직전 경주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해서 우승을 했는데 1년 만에 뛴 거거든요, 말이요. 그러니까는 아무리 능력 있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1년 만에 출전하는 경주에서 우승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글로벌 히트도 1년 만에 뛰어서는 못 들어올 거예요. 그만큼 기본적인 자질이 굉장히 뛰어난 말이고 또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 외곽에서 모래를 맞지 않으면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이는데 이번에도 그런 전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승군 첫 도전, 직전 대비 감량 이점도 유리하고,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한번 선두 외곽 전개를 진행하면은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충분히 볼 수 있다. 4번 PNS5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5번 명성만리는 복승률이 한 50%가 넘어가는 잘 뛰고 있는 말입니다. 직전에도 입상을 했고, 그리고 발주기 점이나 1번 한라보배도 이제 부중은 높지만은 최근에 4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두 대 마필들의 최저배당 마권으로 끝나도 할 말은 없는 경주입니다. 자, 최저배당 마권이 깨진다면 뭐 이런 어설프게 팔리는 말들이 아니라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4번 청신호라는 말입니다. 청신호. 직전 경주 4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5등급으로 올라왔는데 그 전에 또 입상을 했고, 순발력은 부족하고 종반 탄력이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직전 대비 감량 이점도 좋고 늘어난 경주거리도 유리하고, 그리고 이번 경주 이런 인기 마필들이 종반 탄력이 막강하거나 뭐 순발력이 압도적으로 좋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좀 밋밋하고 애매한 말들이거든요. 그래서 좋아진 조건을 바탕으로 차분하게 힘 한 배를 하면은 직선주로에서 훨씬 더 나은 탄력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번 청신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곡산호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 초반부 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하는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예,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후반부로 갈수록 배당이 없는 경주들이 많아요. 그리고 저는 뭐 틀릴 때 틀리더라도 뭐 5배, 6배, 뭐 7배, 8배, 뭐 9배, 10배 이런 메인 승부를 안 하잖아요. 그죠? 뭐 그런 메인 승부를 하면은 한 100만 년 맞췄을 겁니다. 예. 저는 무조건 중고 배당으로 메인 승부를 합니다. 또 어떤 분이 뭐 10배라도 좋으니까는 정확하게 한 방으로 맞춰라 라고 말씀을 해드리는데, 그것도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고 어떤 마음에서 어떤 심정에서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도 하지만은 제 스타일대로 한번 그냥 밀어붙여 보려고요. 예. 그래서 이번 경주도 메인 승부인데, 왜 메인 승부냐면은 제가 미리 말씀을 해드리지만은 저는 제 추천 마권에 최강 스피드 없습니다. 없어요. 예. 배당 복병마를 놓고 하는데도 저는 최강 스피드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만일 제가 최강 스피드가 뭐 문자나 음성 마권에 있다면은 제가 앞으로 메인 승부 안 할게요. 예, 없어요. 그리고 요런 조합 없어요. 제 마권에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인기 1위마가 왜 안 되는지 저는 분명하게 이유를 알고 있고, 대안으로 팔리는 요런 말들도 왜 약하게 봐야 되는지 저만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 복병마를 놓고 인기 1위 말 아예 잘라버리고 뭐 요런 말들은 가져가는 정도겠죠. 가져가는 정도이고 충분히 좋은 배당 한 방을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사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중고배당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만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기본 걸음을 갖춘 말들 뭐 여전히 있죠. 천하독전 공백호 출전인데 재건 모습 좋고요. 돈마맨 연속 입상이고요. 5번 선덕공주도 미래명장도 직전은 출전이었지만은 그 이전에 잘 뛰었고요. 이런 말들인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7번 환상지호입니다. 자, 직전 경주 이동준이 기승을 했어요. 이동준. 예. 금요 경주 제주 1경주에서 압도적인 인기 1위 말, 제가 타도 들어오는 말 같고 못 들어오니까는 또 많은 분들이 또 난리가 났더라고요. 어쨌든 이동준이 기승해서 59.5를 달고도 3착을 했단 말입니다. 문현진이가 기승을 하는데 51이에요. 그리고 배당 복병마예요. 다른 이유가 필요한가요? 필요 없는 것 같죠? 그래서 7번 환상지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오경주입니다. 서울 오경주는 곡산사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순발력을 바탕으로 뛰는 말들이 많아요. 플라잉데이도 그렇고 테마 탄생도 그렇고요. 외곽 있는 스페셜 타임은 선입은 되는 말인데 일단 선두권에 가세하는 말이고 라이언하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말은 6번 찬란한 불꽃입니다. 직전에도 차분하게 힘 한 배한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고 직전 경주에 비해서 컨디션이 나쁘거나 또는 뭐 기승기수가 직전에도 CC왕이었기 때문에 좀 못한 기세로 교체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타이밍을 잘 잡고 추입력이 좋은 걸음을 보일 수 있다. 6번 찬란한 불꽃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5등급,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이번 경주로 저는 고배당 마권을 한번 노리려고 마음을 먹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번 결초보는 직전에 입상을 했고 주파 기록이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 말도 전적이 많은 말이에요. 탐나 후에도 100전을 뛴 말이고 외곽인데 이런 말들도 전적은 적지만은 최근에 약간씩 한계를 보이고 있거나 경주 조건이 불리하거나 또는 공백기가 있거나 그래요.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이 7번 월출이라는 말입니다. 월출. 깝깝해요. 왜냐하면은 100전 가까이 뛴 말이고 기승기수도 김다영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컨디션이 계속 좋았거든요. 그리고 말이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나설 수 있는 편성을 만나도 빠른 말들이 워낙에 많아갖고 계속 외곽에 외곽에 외곽으로 계속 고전만 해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빠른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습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7번 월출, 최근에 마지막 불꽃을 태우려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순발력도 나아졌는데 빠른 말들이 많은 경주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빠른 말들이 많지 않은 구도를 만났기 때문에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으면은 뭔가의 변화는 보일 겁니다. 그래서 7번 월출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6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는 혼합사군 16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서울경마 편성이 월초 경주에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신에 1호 경주는 좀 괜찮아요. 재밌는 경주도 많고요. 일단은 6번 리멤버 어게인 선행 가버리면 그만이고 5번 남산블랙은 복승률이 100%인데 공백후 출전이지만은 뭐 34조 마방에서 출전하는 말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했을 거고 이런 말들도 대안으로 조금씩 팔리는데 어쨌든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8번 라파예트입니다. 직전에도 3착을 했어요. 나름 잘 뛰었어요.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고 이번에도 직전과 동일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가 의외로 이런 말들이 초반부의 접전, 중반부의 빅스마트의 갈아엎기, 그래서 앞선이 약간의 혼전으로 경주가 진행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힘 한 배를 잘하고 경주를 진행하는 8번 라파예트 같은 말에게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8번 라파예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만 3등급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제주 경마의 메인 승부처인데 금요 경주에서도 제가 기대하고 노렸던 말이 거의 정없이 백판인데 3착밖에는 못했어요. 나름 잘 타고 들어왔는데 그런 말들이 입상까지 해줘야 되는데 또 딴 말이 깨고 들어와서 2, 3착 했죠. 이번 경주가 제주 메인 승부처입니다. 노리고 있는 말은 8번 유달리입니다. 예, 8번 유달리. 자, 발주기 이점은 1번 달빛 영웅. 직전에 완전 바닥에서 올라왔는데 부담 중량 늘어났어요. 동백여신, 직전에 압도적인 인기 1위고 선도 외곽 전개를 진행한 이후에도 중반 걸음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하여간에 기본 걸음이 있는 말이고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앞선으로 나설 거예요. 7번 최고장사도 역시 앞선 전개를 펼칠 겁니다. 이런 말들이 앞선. 달빛 영웅은 인기를 얻는데 바닥 추입. 그렇기 때문에 8번 유달리 정도의 능력이라면 초반에 조금 무리하더라도 중후미권 외곽으로 좀 타고 올라와서 직선에서 일찍 타이밍을 잘 잡고 추입하는 데 능한 전현준이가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달라진 걸음을 보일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8번 유달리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중고배당 마권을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는 혼합 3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예, AP 파택은 취소됐어요. 취소. 그러니까 7두죠. 재미가 없죠. 예, 이런 말들 가운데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서울 경마를 구조적으로 고치지 않으면은 정말 문제가 많이 생길 거예요. 예. 아니면은 그냥 조교사를 부산처럼 한 30명만 하든가요. 안 될 거면은. 어쨌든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4번 마이티탭입니다. 산행마죠. 모래를 맞으면 안 뛰죠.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 외곽 전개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강한 퀸 이런 말들이 선행마거든요. 선두 외곽 전개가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선두 외곽 전개로 차분하게 힘 한 배를 하면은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4번 마이티탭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는 1등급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명품 바람은 직전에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 1등급에서 검증을 마친 말이고, 4번 드림매직도 승군 첫 도전이지만은 워낙에 잘 뛰고 있는 말이고, 8번 백두산도 역시 1등급에서 직전에 3착을 했고, 이런 말들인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발축 2점인 1번 신앙태자입니다. 네. 다른 어떤 마필들보다도 1등급에서 구력이 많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말이 뭔가 최근에 못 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복승률이 근 50%에 달할 정도로 기본 걸음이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그래서 발축이 2점으로 힘 한 배를 잘하고 경주를 진행하면은 직전에도 8번, 2회전 7번, 3회전 9번 이렇게 발주기가 불리했을 때는 항상 못한 능력을 보였는데 발주기가 좀 좋으면은 실전에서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1번 신앙태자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3군 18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모든 좋고 잘 뛰고 있는 말 나오죠. 예, 모든 좋고 잘 뛰고 있고, 월드블레임은 추임마, 브라운골드도 모래 맞지 않게 선두 외곽으로 뺑뺑 돌아서 들어오는 말, 정우포에버도 빅토아로고 호흡이 잘 맞는 말, 이런 말들 가운데 가려지는데 7번 정우포에버의 선전을 기대를 합니다. 의외로 몰기 좀 까다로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타트가 아주 빠르지 않은 말이기 때문에 열심히 밀어서 선두권에 붙이거나 아니면 직전처럼 스타트가 매끄럽지 않을 때는 중반으로 막 넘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빅토아라고 호흡이 워낙에 잘 맞아요. 그리고 훈련 때 컨디션도 이상이 없고 1800 경주거리에서 가장 기록도 좋고 꾸준한 능력도 보여왔던 말이고 7번 정우포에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마지막 경주인 구경주입니다. 2등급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저배당으로 끝나도 된다. 왜? 스파르타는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두 외곽에서 힘 한 배를 잘하면 들어오는 말이고요. 모래를 맞지 않게 뭐 옥천 스나이퍼 보내놓고 따라가도 되고, 대물은 직전에 발주기가 외곽이었는데도 들어왔던 말이고, 뭐 JS로도 선두권에 가세할 텐데 저배당으로 끝나도 되지만은 저배당의 구도를 깬다면은 5번 MJ 베스트죠. 예. 직전에도 제가 추천해드렸던 말이고 2회전에도 마찬가지였는데 김효정이 기승을 했죠, 최근에. 그러다가 이번에는 이동합니다. 그러면은 최소한 한 2, 3마신은 땡기겠죠. 그리고 단거리 경주의 특성상 빠른 말들이 많아서 접전은 불가피하죠. 그래서 5번 MJ 베스트, 김효정이면 추천해드릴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동하로 교체하고 나오기 때문에 일찍 타이밍을 잡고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일 거다. 5번 MJ 베스트의 선전을 기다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7월 5일 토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월 5일 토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